우리는 오늘 구시가지의 에미니뉴 선착장에서 페리를 타고 마르마라해를 건너서 건너편 아시아 지역에 있는 위스퀴다르 지역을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가장 번잡한 에미뇨뉴 선착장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저희가 가려는 위스퀴다르 배가 17시 45분에 있고요. 또 18시 05분에 있는데요. 여기는 마찬가지로 이 카르트를 쓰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카르트를 쓰면 됩니다. 위스크다르는 45분 배가 있습니다. 터키의 민요 위스크다르로 유명한 위스크다르로 가고 있습니다. Is it go to 위스크다르? 네, 위스크다르 가는 배가 맞답니다. 위스키달라. 왼쪽에 예니 모스크가 정면으로 보이고 있고요. 이제 모스크 설명 그만하랍니다. 저는 지금 유럽에서 아시아 지구로 넘어왔습니다. 유럽과 아시아를 오가는데 약 한 10분이면 되니까 이 도시의 특징을 잘 알 것 같습니다. 이곳은 우리에게 터키 민요로도 익숙한 위스크달라 지역입니다. 물가도 싸고 터키 서민들의 생활이 제대로 보일 수 있는 곳이라서 최근에 뜨고 있는 hot place입니다. 그리고 해변 쪽으로 난 긴 산책로가 명물인 그런 장소입니다.
네, 석양 무렵 이곳에서 보는 건너편 구시가지의 경치가 너무 멋있다고 하는데요.
아시아 지역 위스크다르의 명물인 해변 산책길입니다. 이쪽에서 보는 석양이 좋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웬일인지 바람도 불고 좀 흐려서 하루 종일 도시 투어하기는 괜찮았습니다만은 날씨는 좀 삽상해서 저는 오히려 괜찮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낚시하는 할아버지들이 많고요. 파도도 좀 높습니다. 오늘 크루즈하는 배들은 좀 멀미에 시달리겠는데요. 저 멀리 돌마바흐체를 앞을 지나가는 유람선도 보이고요. 아주 시원한 풍경입니다. 이 보스포러스 해협이 갖는 역사적 의미를 생각해 봅니다.
네, 여기는 위스퀴다르의 선착장을 내리면 이렇게 멋진 이스탄불 사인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인증사진 찍는 굉장히 유명한 장소고요. 위스퀴다르 선착장 풍경입니다. 터키 여경들입니다. 위스퀴다르 산책길을 걷는데 지금 하늘 보십시오. 구름 사이로 서광이 비치고 있습니다. 위스퀴다르 산책로에는 낚시꾼들이 많습니다. 뭐 잡은 물고기들은 너무 요만한데 이걸 어디다 쓸까요? 참치도 아니고. 와, 예수도 많이 잡았습니다. 미끼, 미끼, 미끼. 아, 미끼. 오! <laughs> 네, 파도가 들이쳐서 엄마 파도. 보스포러스 해협에 성난 파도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방금 파도로 물세례를 한번 받았습니다. 그 앞에 있는 작은 모스크인데요. 모스크가 그 석양 일대는 핫스팟이라고 하네요. 셈시 아흐마드 파샤 투르베시, 아, 무덤이네요. 네, 앞을 요트의 움직임이
파도가 자주 들이치기 때문에 미끄러지지 않게 깔판을 깔아놨네요. 이런 배려가 참 자상하네요. 원체 걷는 사람이 많으니까요.
굉장히 시원합니다. 네, 여기는 분위기가 멋진 카페가 있네요. 네, 분위기가 아주 좋은 카페네요. 식사들도 하시고 차도 한 잔씩 하고 핫스팟인 것 같습니다. 분위기도 좋고요. 파치 라운지라고 하네요. Takeaway도 되고요. 자, 드디어 1453 술탄 아흐메트 2세가 콘스탄티노플을 정복한 해인 튀르키 민족의 가장 자랑스러운 숫자인 1453입니다. 1453년 콘스탄티노플이던 건너편 도시는 이스탄불로 개명을 하고 오스만 제국의 영광을 기리는 장소로 바뀌었습니다. 1타 5피를 하신, 아, 굉장히 많이 잡으셨네. 낚시를 한번 구경, 바닷물이 흘러가면서 낚시하시네요. 계속 줄을 풀어주시면서 금방 낚으신 거예요.
많이 잡았습니다.
자, 분대장 낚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이스탄불의 아시아 지구입니다. 아시아 지구. 얼마나 잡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1923은 터키 공화국 수립일입니다. 터키 공화국 수립일. 터키 공화국 수립일.
Gitme, gidişin sensiz beni yaşayamam ki Ömer'e bahsedine.
아타튀르크가 이끄는 청년혁명당이 터키 공화국을 선포한 해인 1923년입니다. 아타튀르크, very famous. 튀르키예 국민들이 이끌고 전진하는 그런 부조상입니다. 네, 멀리 처녀들의 탑 루즈 클래시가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산책은 저쪽 루즈 클래시까지입니다. 열심히 인스타를 찍고 있는 예쁜 아가씨입니다. Good. <laughs> 오케이. 네, 바람이 없이 세찬 위스퀴다르 <clears throat> 해변 산책길입니다. 산책길은 대부분 앞에 떠있는 루즈 클래시 처녀들의 탑에서 끝나는데요. 처녀들의 탑 뒤로 보이는 구시가지 hot place 역사지구의 모습이 예쁘기 때문에 대부분 여기 화장실도 이스탄불 카르트로 사용이 되네요. 예, 120원입니다. 야박한 것도 같으면서도 굉장히 편리하네요.
자매 앞으로 멋진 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풍경이 되는 나무네요. 아까 그 분위기 좋은 파치 라운지인데 날씨가 좀 서늘해서 그런지 바깥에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검은 고양이 3마리. 검은 고양이 네로 네로 네로.
예, 길거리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이것은 마준이라고 하는데요.
뭐예요?
일종의 설탕 간식으로 우리나라 엿이랑 매우 비슷합니다.
Can I try?
마준 장사들은 마을을 돌면서 아이들에게 집에 있는 쇠숟가락을 가져오면 마준 줄게 하면서 유혹을 했는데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죠.
No, no. Okay.
Ah, how are you?
How are you? <laughs> How are you?
How are you? Turkish, Turkish.
Turkish.
How are you? How are you?
How are you?
Görüyor musun bak orada.
How are you? 바람이 좀 잦았네요. 기분 좋은 산책길을 2시간 정도, 왕복 2시간 정도 마쳤습니다. 이제 다시 배를 타고 유럽으로 건너갑니다. 세계에서 가장 유럽과 아시아를 가까이 다닐 수 있는 곳 이스탄불입니다. Hello. <laughs> 아가씨들이 굉장히 구김살이 없고 이슬람 문화권답지 않게 아가씨들이 전혀 구김살이 없습니다. 네, 저쪽 미그로스 있는 데가 핫스팟이고요. 우리는 한번 어시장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요일 저녁 무렵 위스퀴다르 선착장 앞에 공간은 부지런한 생활의 냄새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이구, 이놈 한 끼 잡았네.
생선 한 마리 던져볼까, 그냥?
여기 뭐 어시장이 있네.
원래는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야. 여기도 배기지. 고등어
여기서 사면은 요리해 준대요. 이게 함시입니다. 함시. 멸치과의 어종인데요. 함시 튀김 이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 데서 생선을 사서 이 식당에 맡기면은 여기서 요리를 해줍니다. 부지런히 요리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즈미르에 가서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산더미처럼 쌓인 이것은 익혀서 절인 포도잎사귀 야프락이라고 합니다.
생선, 새우.
저기 함지야?
아니야, 함지는 저 가다 보여줄게. 네, 여기 통닭집이 굉장히 인기 모양입니다. 여기 통닭집이 되게 인기 모양이야. 줄 서갖고 기다리고 있어. 아, 맛있겠다.
이게 그 까르마 아니야?
아니, 로칸타시라는 게 얘네들 가정식 그냥 간단하게 먹는 거. 어디 가도 로칸타시가 많습니다. 이스칸데르 도너르. 여기도 맛집인 것 같습니다. 라흐마준도 있고요.
이스켄데르.
이스칸데르 케밥도 있고. 위스퀴다르에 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약간씩 천둥도 치고 한국 도란지 처음으로 맞아보는 비입니다. 앞에 벽화 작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는데요. 게르니카 같기도 하고요. 하마스 전쟁을 지금 비유하는 걸까요? 아, 그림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작품 제목은 가자고요. 예, 가자 지구를 얘기하는 거고요. 예, 작가는 카심 탄이네요.
네, 팔레스타인 국기가 보이네요. 팔레스타인의 가혹한 현실에 대한 비판 그래피티인 것 같습니다. 위에는 저렇게 땅에 떨어져 있고요.
전쟁에 죽은 아이들과 외치는 말, 일종의 피카소의 게르니카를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팔레스타인과 함께한다는 터키 국기가 적혀 있고요. It's for Palestine liberation. Wow. And Hamas and Israel. Yes, good. It looks like Picasso Guernica.
Yes.
Yeah, good.
Yes. Three Gaza.
Yeah, it looks like Guernica. 여행 떠나고 처음 맞는 비입니다. 이란의 건조한 땅에서 물 한 방울 안 보이다가 오늘 이스탄불 셋째 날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데 시원합니다. 어제 뙤약볕에서 핫스팟을 돌아다니면서 땀을 얼마나 흘렸는지 물을 많이 준비했는데 오늘은 거의 물 먹을 필요도 없이 시원합니다. 자, 우리는 위스퀴다르를 산책하고 다시 에미노뉴 선착장으로 유럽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곳 위스퀴다르는 물가도 싸고 정말 이스탄불의 서민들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건너와서 장도 보기도 하고 석양도 바라보면서 바닷가도 거닐고 저녁 먹고 그리고 다시 번잡한 유럽 쪽으로 건너가는 페리에 탑승을 합니다. 위스퀴다르 아주 정감 있고 좋은 도시입니다. 좋은 지역입니다.